어, 올해부터 데상트 골프와 함께하게 된 김건하 프로야. 업그레이드돼서 출시되는 알 구십을 내가 미리 신어봤는데 진짜 너무 좋더라고. 최고. 개인적으로 나는 지면을 잘 잡아주는 거를 중요하게 생각해서 스파이크를 선호하는 편이야. 알 구십은 spikeless잖아. 처음 신었을 때 스파이크인 줄 알았어. 너무 잘 잡아주더라고. 접지력에 정말 놀랬어. 백스윙과 임팩트 때 발이 좀 밀리기가 쉬운데 이번 이 알 구십은 발 뒤꿈치 부분을 밀리지 않도록 설계가 되었다고 하던데 진짜 안 밀려서 너무 좋았어. 나는 코리안 투어에서 활동하다 보니 한국 지형에 익숙해. 외국에 비해 우리나라 지형이 좀 까다로운 부분이 많잖아. 다양한 지형에서 밀리지 않는다는 게 이번 이 알 구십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. 다른 건 자주 바뀌어도 골프화는 쉽게 바뀌지 않잖아. 그런 점에서 투어 내내 나와 함께할 친구 같은 존재라 나의 골프 메이트라고 할게.